터널 화재 예방의 중요성. 터널은 차량이 지나다니는 길이 많은 통로로 화재가 발생하면 막대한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터널 화재는 심각한 안전 문제로 작용할 뿐만 아니라 인명 피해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터널 화재 예방은 매우 중요합니다. 터널 화재 예방을 위해선 정기적인 점검과 유지보수가 필수적입니다. 소화기와 화재 감지 시스템을 설치하여 조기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차량이 터널 안에서 고장이 날 경우를 대비하여 긴급 구조 방법을 항상 숙지해 두어야 합니다. 거기에 더해 차량 운전자들 또한 터널 내에서의 안전을 위해 안전 운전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고통력을 줄이기 위해 터널 비상 출구 위치 및 터널 내 안전시설에 대한 이해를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터널 화재는 심각한 안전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모든 이들이 터널 화재 예방에 참여하여 안전한 길을 보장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안전한 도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터널 화재 예방에는 모든 이들의 협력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와 지방단체는 터널 안전 규정을 강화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운전자들에게 안전수칙을 가르쳐야 합니다. 또한 터널 내 비상대피 훈련을 실시하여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전자들은 터널 내에서의 안전운전 습관을 지니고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기 사용법과 비상대피 방법을 숙지하고 터널 안전시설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차량 정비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여 고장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터널 화재 예방은 우리 모두의 일이며 안전한 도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터널 화재 예방에는 모든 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며 안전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운전자들은 안전 운전 습관을 가지고 긴급 상황에 대비해야 하며 정부와 단체는 안전 규정을 강화하여 안전을 촉진해야 합니다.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터널 화재를 예방하고 안전한 도로 환경을 유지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